저 안 죽어서 천천히 오고. 레온은 제가 이겨서.
어,
나이스.
시작한 거야? 익숙하지 않아서.
저는 말씀하신 팀들이 다 무리가 없어요. 제 기준은. 근데 우리 팀 전반적으로 봤을 때 우승 그 팀을 이길 수 있느냐는 의문을 들어 의문을 해봐야 되는데, 저는 근거리 많거나 한타 길게 가면 좋아서 저는 상관이 없는데 와류 땡기고 돈키호테만 계속 박으면 되거든요.
최종장이에요? 어쩔 수 없겠어요. 이걸로 얼마만큼 멀리 갈 수 있는지 참 궁금해요.
맞아요. 비앙카가 좀 힘들어할 수 있죠.
이걸로 얼마만큼 멀리 갈 수 있는지 참 궁금해요.
뭐 약간 씨씨가 많거나 조합이 좀 탱탱하면은
쓸모없는 물건은 세상에 없을 거예요. 그래도 나름 좋아 보여요. 멋진 물건이 탄생한 것 같아요.
어, 막 때리려고 그러네.
이 꽃 야생화 도감에서 본 것 같아요. 처음부터 다 잘할 수는 없어요. 꼭 동화 속 마술 지팡이 같이 생겼네요.
올리고요. 꽃은 나중에 더 안 쓰기 때문에.
이 정도면 수작쯤은 될까요?
오케이. 뭐야? <laughs> 캐시 뭐야?
네요. 조금 거예요. 읽어보지 않는 책이네요.
어, 뭐지?
비극이군요. 어떤 이제 최종장이에요?
너나 우측이기도 하고. 어머? 잘 씹어주고요.
이제 최종장이에요?
사기, 사기치는 자리다.
엄청 아팠겠다. 살짝만 열어볼게요. 어, 어서 와.
다음 목표 아이템을 알려줄게.
라고 말해도
너의 능력을 한층 더 성장시켜줄 거야.
위에 한 명 왔어요.
어, 어서 와. 라고 말해도 되겠지? 책을 덮었어요.
네, 내려오진 않고 저거 늑대만 잡고 갈까요?
이야기가 구조되네요. 죄송해요.
그러네요.
이제 최종장이에요?
저 변이원만 잡고 와있습니다. 잠깐만.
훔쳐보는 것 같아서 약간 민망하긴 하네요. 이제 최종장이에요? 잠시 책을 덮었어요.
이야기가 고조되네요. 두근거려요. 쓸모없는 물건은 세상에 없을 거예요.
오케이.
들려드릴게요. 이게 최종장이에요.
그때 그 패시브 공속 증가했다고 한 패치가 너무 맛있긴 하네요.
이야기가 고조되네요. 두근거려요.
라우라가 체감이 제일 잘 됐고 수아는 체감이 안 되는 것 같았는데 계속 하다 보니까 체감이 또 되네. 예전에 이공속이 아니었는데.
이야기 속 보물들이 이런 모양새였을까요? 이야기가 고조되네요. 두근거려요.
오케이.
쓸모없는 물건은 세상에 없을 거예요.
루미 포코.
어떤 엔딩일까요? 많이 읽어봤어요.
다행히 저게 아니라서, 탈류가 아니라서.
어떤 엔딩일까요? 모든 이야기는 살아있답니다.
들게 살아있으면 변형도 있겠네.
어떤 엔딩일까요? 어떤 엔딩일까요?
아이고.
이야기가 고조되네요. 두근거려요.
숲팀 오겠네요. 가깝다.
어서 와! 라고 말해도 되겠지?
아래 소리.
곧 생명의 나무가 읽어보지
저 핑퐁 돼요 한타? 카티아 못 따면 큰, 아, 리오 때문에 괜찮다.
어떤 엔딩일까요? 들려드릴까요?
파란색 걸어놨고요.
음, 어디로 갈지 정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이야기가 고조되네요.
네.
두근거려요.
V.
다시 읽어주고 싶네요. 모든 이야기는 살아있답니다.
엄청 아팠겠다.
장예프 이야기랍니다.
리오 노공이고
어서 와! 라고 말해도 되겠지? 잠시 책을 닫고 어서 와! 라고 말해도 되겠지? 모든 이야기는 살아있답니다.
돈은 뭐 많이 벌어가지고 뭐 끊기거나 그런 건 없겠네요. 다행이긴 하다. 늑대가 있으려나? 늑대 때문에 온 거긴 한데 잡혀있네요.
응? 여기도 사람이 없는 걸까요?
들깨까지 다 잡혔네.
어떤 엔딩일까요? 잠시 책을 닫겠어요.
혼자인가요? 혼자만 봐드릴게요.
부려보아라. 어떤 엔딩일까요?
차원의 틈에 들어가서 마지막까지 살아남으면 특별한 보상을 얻을 수 있어.
아이고, 템포를 많이 잃겠는데?
쫓을 수 있겠어?
기다리고 있었어.
후회도 늦었어.
거기 한 기능거만 방서고요.
가른다.
아, 여기 도와드릴게요. 어차피 뭐 어디 못 가있네.
기다리고 있었어.
아, 이거 못 도와드려요.
아, 안타깝지만 어쩔 수 없는 일이겠죠.
방서 그냥 찍고 가볼게요. 그럼 균열은 탈 수 있을 것 같은데.
어쩔 수 없겠어요. 이걸로 얼마만큼 멀리 갈 수 있는지 참 궁금해요.
방서래, 연못 연못.
알파를 발견했어.
그, 내가 길을 알려줘도 될까? 아, 미안.
어, 다행이다.
사원의 틈이 가까이에 있어.
Good.
어서 와! 라고 말해도 되겠지?
제 쉬어가는 점이 중요해요.
아,
곧 알파가 나타날 예정이야.
멋진 결말에 어울리는 멋진 물건이에요.
블레어 헨리 실비아.
루미의 크레딧이 가득 찼어. 루미를 찾아 크레딧과 아이템을 획득해보자.
근데 있을 수 없을 것 같아요.
손 탔네. 아이고. 왼쪽 답이긴 하네요. 아무데나 가도 되겠다.
기다리고 있었어. 기다리고 있었어.
어떤
루미가 가까이에 있어.
골목길 한
장애
곧 초월에게 알파가 떨어질 거야.
이제 최종장이에요? 장애한 이야기랍니다. 모든 이야기는 살아있답니다. 모든 이야기는 살아있답니다.
블레어 샬롯. 다른 블레어 팀이긴 하네요.
잔혹한 이야기랍니다.
돈 쓰고 오지.
어떤 엔딩일까요?
얘네 한타 강제로 열 것 같은데.
이야기가 고조되네요. 두근거려요.
물만한 애가 없는 것도 맞긴 한데.
누구에게나 책을 있어요. 이제 최종
나이스.
그, 내가 길을 알려줘.
고리까지.
동화에 나올 것만 같은 장면이었어요.
엄청 아팠겠다. 우리가 이긴 거지.
모두 지구로 뛰어오를 시간이야.
특별 장치를 사용해봐.
파랑새가 진짜 쩔을 때 보면 좋긴 하네요. 말이 안 되긴 하네.
혹시 누가 이렇게 저를 지켜보고 있던 건 아니죠?
연못 생나 살아있거든요.
있는 책인데요?
화상 조심하라고.
모든 이야기는 살아있답니다. 모든 이야기는 살아있답니다.
캐시 캐시 데를렌 가넷. 아 솔직히 전, 전 솔직히 좋아하는 조합인데 <laughs> 솔직히 저기 되게 맛있어 보이긴 하는데
이야기에 대해 쉬어가는 점이 중요해요.
저기 동키안 박아도 이기겠다. 저거 저런 위로 뺐네요.
처음부터 다 잘할 수는 없어요.
마이리오 레온
동물들한테 인기가 많은 장소일 것 같아요.
스플릿도 올고 있나 보네요. 마이 빼는 거 보니까 패드 탔고
뭐가 나을까요? 비극이군요. 잠시 책을 닫겠어요.
어제 못 잡을 거 없겠네요. 연못팀이 다 잡고 왔네 이미. 그러면 차서 조금만
제 잘못은 아니라고 하지만 어떤 엔딩일까요? 찾으시는 분 있으세요?
가득히 나왔네요. 이거 이따 동서 꼬이면 타드릴게요.
이야기가 고조되네요. 두근거려요. 많은 걸 배웠어요. 찾으시는 분 있으세요? 모든 이야기는 살아있답니다. 잠시 책을 닫겠어요.
조심하라고.
근처에서 오메가가 나타날 거야.
열 좀 식히고 가야겠어.
루미의 크레딧 충전이 끝났어.
내가 길을 알려줘도 될까?
현재 위치를 알려줄 테니 크레딧을 누려보자.
어, 미안.
맞이할 것이 잠시 책을 닫겠어요. 잠시만!
특수 연구실에 가고 싶으면 푸른색 카드키를 통해 입장할 수 있어.
모든 이야기는 살아있답니다. 잠시 책을 닫겠어요.
학교한테
여길 떠난 학생들은 불행하지 않으면 좋겠어요.
몹 잡고 양으로 빠졌거나 아니죠. 보리도 있네요. 보리는 보리를 못 보신 것 같은데 그냥.
어쩔 수 없겠어요.
화상 조심.
잠시 책을 닫겠어요. 이제 최종장이에요. 잠시 책을 닫겠어요.
뒤에 쇼이치 이서울팀 쫓아오네.
어떤 엔딩일까요?
가 아니라 쫓기는 건가? 상어 때문에 올라온 거구나. 근데 호, 호태 쪽에도 한 팀 더 있긴 하네요.
여길 떠난 학생들은 불행하지 않으면 좋겠어요.
쫓긴 걸 수도 있겠다. 캠땅과 아이솔팀.
이야기 속 고물들은 이런 모양새였을까요?
모든 이야기는 살아있답니다. 어떤 의미일까요? 모든 이야기는 살아있답니다. 잠시 소리를 듣겠어요. 잘못한 이야기.
우리가 이긴 거지. 역시 믿고 있었어.
여기 닦고
우와, 멋지다. 어, 미안. 역시 믿고 있었어.
살려드렸고요.
기다리고 있었어.
위에 한 팀 더 와요? 캠도 따야겠다.
힘드네요.
그 한 팀 더 와요. 그 길가 쪽에서.
아,
혹시 누가
얘네
안식의 시간입니다.
이렇게 저를 지켜보고 있던 건 아니겠죠?
음, 어디로
열 좀 식히고 가야.
니오 화공군 뺐고.
갈지 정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이제 최종전이에요. 들려드릴까요?
니오 되게 못해요?
이제 최종전이에요.
저 핑퐁할 거 다 뺐어요. 레온도 공도 뺐고.
이어서 피를 부르니 어떤 엔딩일까요?
그럼 어떤 상을 받고 싶어요?
이어서 비교되네요.
파란색 걸어드릴게요. 천천히 하셔도 돼요. 그럼 무리 안 하셔도 돼요. 저 피부 다 돼서 그냥 제가 딸.
모든 이야기는 살아있다. 들려드릴까요? 모든 이야기는 살아있다는
위에 레온.
제가 당한 건지 모르겠어요.
돈 드세요? 저 레온 좀 쫓을게요.
랄랄랄랄랄라. 음.
저 안 죽어서 천천히 해요. 레온은 제가 이겨서.
어, 지금
나이스. 이거 어차피 멀리 못 가니까 그냥 이거까지 박아드릴게요.
동화에 나올 것만 같은 장면이었어요.
역시 믿고 있었어. 우리가 이긴 거지. 나도 너처럼 강해지고 싶어.
이곳은 루미아 섬과 다른 실험을 준비하던 실험실이었어.
우리가 이긴 거지.
운석 그 쓰실 분 쓰세요?
지금 이 모습을 그림으로 남기자.
낫지.
조심해, 위클라인 박사야.
어디로 갈지 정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우와, 멋지다.
살려놨습니다.
어, 미안. 엄청 아팠겠다. 나도 너처럼 강해지고 싶어. 기다리고 있었어. 나도 어디에 숨어있는 걸까?
딴 것보다도 저렇게 약간 평타 많이 섞는 친구들 많이 있는 조합이 되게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아니었다는 기억할게요.
감사합니다.
멋진 결말에 어울리는 멋진
아, 안식의
이러면 템은 끝났네요.
물건이에요.
시간입니다.
나이스.
열 좀 식히고 가야겠어.
이걸로 얼마만큼 멀리 갈 수 있는지 참 궁금해요.
방금 운석이 떨어졌어.
확인해.
가보자.
모든 이야기는 살아있답니다.
그래?
어떤 이야기세요?
어떤 맞게 할 것이다.
위클 유키팀이 먹었네요? 유키 아까 보셨겠지만 딜입니다.
어떻게 느껴지나?
이게 건 아니겠죠? 잔혹한 이야기랍니다.
선연이
잠시 책을 덮겠어요.
곰 있으면 성당도 펴. 아니, 곰이 죽었네.
어쩔 수 없겠어요. 이제 최종장이에요.
볼이 또 있네요. 오늘 볼이 풍년이네. 캠 좀 따고 올게요. 혹시 모르니까.
잠시 책을 덮겠어요.
수직 발사. 오우 씨 깜짝이야.
모든 이야기는 살아있답니다.
여기 위클 팀. 그 꽂은 게 시비아 팀인데, 예, 시비아 팀은 조금 할만할 것 같기도 하네.
죽으면 우리의 이야기는 모두 끝나는 걸까요?
음, 우리가 숲 빨리 빼야 되지 않나? 아니면 위클한테 잠김 될 것 같은데. 위클 팀? 위클 팀 밀 수 있으면 해도 상관없어요.
그, 내가 길을 알려줘도 될까? 어, 미안.
이제 최종장이에요?
음, 나 너무 먼데.
모든 이야기는 살아있답니다.
엄청 아팠겠다.
V.
Another? 이게 해도 돼요. 그냥 괜찮으면 해도 돼요.
동화에 나올 것만 같은 장면이었어요.
아, 얘 약해요. 해도 돼요. 해도 돼요.
이 전장의 친구였습니다.
나도 너처럼 강해지고 싶어. 으, 엄청 아팠겠다. 엄청 아팠겠다.
장이에요?
지금 이 모습을 그림으로 남기자. 중요도
마지막 전투의 상대가
Nice, nice. Last.
이긴 거지.
정해진 것 같아. 이번에도 너를 믿을게.
우리가 이긴 거지.
돈 좀만 주실래요? 혹시? 다 되셨나?
저기, 우리 같은 편이 맞지?
감사합니다.
다행이다. 우리가 이긴 거지. 우와, 멋지다.
안식의 시간입니다.
어, 미안. 어쩌면 우리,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강할지도 몰라.
수트 켰어요? 물겟? 전 안 물려서 잘 버티거든요.
이제 정말 끝이 보여. 할 수 있어.
아이고, 처형당했다.
우리,
너무 세게 맞았다. 아, 아쉽네.
그, 내가 길을 알려줘도 될까?
루미는 성당 입고 돌아서 묘지로 갑니다.
미안.
저 제세동 십오 초. 근데 데를렌이 선생님 살려주세요.
울자라라!
데일레 왼쪽에서 가요?
피를 부르니. 그래, 어떤 상을 받고 싶으냐?
오, 잘 도망가시는데? 날랜데요? 어이구.
여왕들의 피가 만개할 거야.
말 거예요.
고생했습니다.
진짜?
아깝다. 그 뭐야 마지막 한타 전전 한타들은 잘 끝나는데 그죠? 아쉽네. 그건 진짜 엄청 잘했는데. 고생했습니다. 아쉽다. 근데 좀 이렇게 평타 많은 조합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수아로 계속 쿨 굴리기 되게 좋아가지고 재밌긴 재밌는데 아마 피흡도 있고 이래가지고 단위들이 조금 센 편인데 수아가 광역대마다 그러니까 이번 판은 딜량 꽤 넣었을 것 같아요. 그 광역대에 있었으면은 진짜 수아 완전 사이케 됐긴 했겠다.